죄송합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쉽지 않은 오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플레이. 어? 맞다. 점프맨 잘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점프 실력이 뭐라 해야 되나, 음, 잘하건, 잘하는 성격이거든요. 제가 점프맨 실력이 잘, 제가, 아, 아, 이거 말고. 자, 그냥 오늘 라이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은 말할 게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랑 나쁜 소식이 있는데, 하나는 라이벌을 자주, 영상을 자주를 못 바꾸고, 좋은 소식은 두 개구나. 어. 좋은 소식 두, 한 개는, 하나는 제가 이름을 바꿨습니다. 짝짝짝. 이름을 바꿨고, 한 번 더 좋은 소식인데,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먼저 일단은 감사의 인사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구독자가 삼십, 아니 팔십사만 명이 되었습니다. 제 폰으로도, 제 폰으로도 구독을 이미 했기 때문에 팔십오만일 거예요, 아마도. 저도 안 봤지만. 일단은 오늘 제가 이거 크로스보우를 샀거든요. 크로스보우를 샀는데 이게 머리를 맞으면 얼마나 아플까라는 실험을 가져서 칠십사야? 야, 여기야. 야, 원래 잠시만, 나 저격총으로 했었니? 잠시만. 저격총으로 내가 머리를 맞춰서 백육십팔로. 어, 근데 백, 백오십이 딱 됐는데? 일단은 양치 좀. 오, 제가 잘못 샀습니다. 괜히 샀다. 아, 네, 괜히 샀어. 아, 진짜 괜히 샀네? 딴 사람들 이름이 안 보이지. 자, 시작을 했고, 아까는 누군가가 와서 대화를 했고, 아니, 이것도 왜 이라고. 왜 이래? 이것도 왜 이래? 이 자식도 왜 이러냐고. 이 자식도 말썽이구만. 으, 나 혼자야. 외롭지가 않아. 저 제일 많이 쓰는 게, 자, 제일 많이 쓰는 무기를 보여드릴게요. 제일 많이 쓰는 거. 어. 제일 많이 쓰는 거 보여주려고 하잖아, 이 자식아. 어, 뭐, 오류 났어요. 오류, 오류 난 거 같아, 얘. 저 얘 헷갈리. 나 핵하는 거니, 무슨? 나 핵하냐?
일로 보인 다음에 바로 이쪽으로 다다다닥. 오, 나랑 똑같은 사람 만났네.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왕하 항항항. 이 순대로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오늘은 그 뭐요? 뭐요? 어, 그거 그거를 하면은 어 그거 그 그 그, 어, 질 때마다 질 때마다 무기가 더 비싸집니다. <laughs> 새로운 콘텐츠. 질 때마다 무기가 더 비싸지, 비싸집니다. 이길 때마다는 무기가 더 싸져요. 그래서 제가 비싸, 제가 죽어야 돼요. 아, 근데 이거 이게 느낌인데 지면 좀 아니지. 그래도 높은 등급 가가지고, 어, 하자. 높은 등급 가가지고, 아, 그 무기만 비싸져요. 그 무기만 싸져요, 싸져. 그걸로 죽인 무기만 싸져요. 그러면 이게 더 안 돼? 응. 이것만 더 싸지는 거냐, 권총으로? 그럼 모든 무기는 다 이제 비싸집니다. 권총, 단검, 연막탄. 어? 이걸로 죽이면은 킬이 안 되기 때문에. 아, 잠시만, 이거, 이걸로도 못 죽이는데. 몰라, 권총으로 죽여. 권총 무기로 죽이자. 어, 안 되겠다. 어, 이 사람 무기. 에이, 뭐래, 아이, 모르겠다. 정사소총.
제일 많이 쓰는 무기. 아, 이거는 어제, 오늘 산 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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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될 거면서 또, 또. 에이씨. 왜 이럴까, 왜 이럴까. 사람 왔니? 응, 맞네. 아, 모자이크 해야겠다, 저는 뭐. 오케이. 아, 아, 교차로 했어. 교차로 했어. 응? 아, 잠깐만, 이거 하면 안 돼. 지면은 무기가 더 비싸진다 했으니까 모든 무기가 더 비싸지는 겁니다. 바꾸자. 룰을 바꿨습니다, 다시. 이건 활이고. 아, 제일 좋은 조합이, 제가 많이 쓰는 조합이 있는데. 아, 이거 져줘야 되잖아, 이러면. 내가, 아잉. 아잉. 내가 지져야 되잖아, 아잉. 아유, 나 지져야 되는데, 이거. 나 이거 뒤져야 되는데, 이거. 응, 너는 더 비싸지면 안 된다. 아유, 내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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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걸 노려가지고, 이거. 어, 내가 이걸 또 노렸어. 세 번 진 다음에, 이거 제가, 제가 세 번 진 다음 하면은 더 나을 것 같은데. 연마탄이 제일 싸거든요, 그래도. 연마탄이 섬광탄보다 더 싸요. 아, 진짜 좀, 이거, 이게 주라, 이게 권총, 이거는 단검, 아. 이건 활 이래야 되는데. 어, 뭐야, 잠깐만. 그 무기만 비싸집니다. 응. 아, 씨, 안 하고 싶다. 어, 잠시만, 나 그러면 무기를 바꿀 수 있는데? 잠시만, 망했는데? 점사소총으로 해야 되는데, 뭐. 아, 이거 점사소총으로 캐리를 해야 돼. 왜냐면은 제가 점사소총을 안 쓰거든요? 점사소총을 잘 안 써서 이 단 점프는 안 되고 점사소총. 점사소총은 활로 다시 가고. 쇼티? 아, 이렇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스프레이로. 잠시만, 이걸로는 안 되는데. 아씨, 이거 우지로 가야 되는데. 아니, 우지로 가야 되는데. 아, 잠시만. 아니, 우지로 가야 되는데, 무조건. 우지로 가야 되는데.
아, 우지로 가야 되는데, 이거. 어. 우지로 가야 되는데, 이거. 어. 그러면은, 바꿔보겠습니다. 어, 다시 이렇게, 이런, 다시 이 조합이 됐어. 뭐, 괜찮아. 방금까지는 안 가도 돼. 그러면, 활로를, 활로 캐리한 다음에 이렇게 바꾸자. 근처로. 예, 다시 돌아간다. 점사소총이구나. 점사소총도 뭐 다시 가면 죽으면 되고. 제가 지금은 점사소총을 잘 안 써서. 십. 센티브. 아닌데. 이건 뭐고, 이건. 제 프로필이에요. 제 프로필. 아, 세안이. 아, 이거 세안이 나쁜 놈. 나쁜 놈 학교에서, 학교에서 나를 뱉니. 학교에서 나를 뱉니. 설빔은, 아니, 설빔이래. 세안이는 논란이 추가요. 때린 논란 추가요. 때린 논란 추가. 세안이 때린 논란 추가. 제 채널 이름이 본명이어가지고 말할 수가 없어요. 이씨, 왜 본명을 해갖고 있어. 아, 맞아, 이거 안 돼. 씨. 아씨. 씨. 내게 말고. 세안이는 안 보여줄 거예요, 아이디.
아이, 괜찮아.
이쪽에서 음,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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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이렇게 해야 되는데 타이밍을 잘 못 맞춰서. 어, 조금만 더 타이밍이 더 빨랐으면. 좀 라이벌도 잘하고 점프맵도 잘합니다. 그래서 라이벌 잘하고 점프맵도 잘하는 명화입니다. 게임하는, 게임하는 명화로 이름을 바꿨고요. 제 친구, 제 친구 설비엠, 그리고 세안, 그리고 누미님은 저도, 저도 보니까 점프맵을 그래도 좀 잘하긴 하더라고요. 좀 잘하긴 하는데 저만큼 실력, 저의 실력만큼은, 까, 만큼까지는 아니에요. 그래도 제가 이제 한다 하면 하니까 좀 점프맵을 잘하기도 하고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바로 여기 제가 게임도 많이 잘하는 명화기 때문에 이거 집어넣는 방법 없어요. 집어넣는 방법 아니죠. 진짜 빡쳐서 그런 저 진짜 이렇게 딱 이제 저기서 사다리 워럽을 하고 이렇게 다 끼르빡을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옆으로 틀려 하는데 이게 제일 안 돼서 이렇게 다시 해볼게요. 어, 집, 오, 살짝, 음, 점프, 자, 더자, 야하, 어, 그죠? 이쪽이 아니구나. 음, 저기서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어짜, 아, 잠시만요. 저, 잠시만, 잠시만. 여기.